뭐 짜증나요, 짜증나. 결혼했으면 잘 살아야지. 왜 또 다른 데 가서 흔들어대? 한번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에요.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도 강한데 남들은 이렇게 착하게 보이지만 한번 욱하는 성질이 있어요. 굉장히 이제 자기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주거든요. 고독한 사주다. 뭐 어렸을 때부터 여자 만나면 수도 없이 만났어. 아니 여자하고 좀 안정이 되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안 되는 사주거든.
그래서 약간 불륜 이런 거에 좀 휩싸여 있는 상태는 맞거든요. 진짜로 보이시는 거죠.
그럼요. 사주에 여자가 없으면 그렇게 여자를 혹시나 하고 그래요. 채워지지가 않으니까. 남의 여자 안 건드렸어요? 남의 여자 건드렸어, 이, 이 남자.
결혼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말은 안 해도 좋진 않지, 뭐 그게 좋겠어요. 이제 이 사람들도 이제 쌓이고 쌓이면은 이게 폭발을 해요. 그러면은 못 산다 소리 나오지. 안녕하세요. 김천에서 온 비심사입니다. 뭐 얘기하기 전에 어, 어 너무 뭐 짜증나요, 짜증나.
네, 왜요?
아, 왜 그럴까? 왜 이렇게 짜증날까? 잠깐만요. 봐줘야 돼요. 아, 머리 아파. 아, 이 사람은요, 왕 짜증나. 왜냐면, 아, 나쁜 놈이야. 아니, 허우대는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그래?
네.
왜 그렇게 나쁜 짓을 하냐고. 이 사람 결혼 안 했어요?
결혼했어요.
결혼했으면 잘 살아야지. 왜 또 다른 데 가서 흔들어대? 여자로 말하면 이 사람도 일부종사, 이부종사가 안 되고 이러는 사람이거든요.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 사주에 여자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사주에 여자가 없으면 그렇게 여자를 혹시나 하고 그래요. 채워지지가 않으니까. 결혼했어도 그 여자하고 채워지지 않고 자기가 헌신한다고 생각하고 결혼을 했지만 또 채워지지 않으니까 다른 여자 또 만나고 이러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정상으로 좋은 마음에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떻게 본다면 욕심이죠. 욕심인데 부릴 거 부려야지. 남의 여자를 왜 건드려? 남의 여자 안 건드렸어요? 남의 여자 건드렸어, 이, 이 남자. 그래가지고 뭐 자기네들이 좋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안 되잖아. 불륜은 안 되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약간 불륜 이런 거에 좀 휩싸여 있는 상태는 맞거든요. 진짜로 보이시는 거죠.
그럼요. 굉장히 이제 자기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주거든요. 고독한 사주다. 뭐 어렸을 때부터 여자 만나면 수도 없이 만났어. 아니 여자하고 좀 안정이 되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안 되는 사주거든. 그래서 부부궁에 살이 껴 있거든. 그러면 분명히 다른 여자를 또 만난단 말이야. 또 그러니까 또 불륜이 터지는 거지. 안 좋아요, 이 사람. 와, 머리 아파. 아, 뭐 이 사람은 있잖아요. 뭐 이렇게 좀 사고 나서 이렇게 간 사람이 있나 봐. 이 사람 보는데 이 집에 그런 사람이 있나 봐요.
아,
아이고, 성질도 더러워. 한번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에요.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도 강한데 남들은 이렇게 착하게 보이지만 한번 욱하는 성질이 있어요.
결혼 생활은 좀 현재 좀 어때 보여요?
여자가 아무리 어쨌든 뭐 마음이 넓다 하더라도 그게 다 풀어지지 않거든. 응어리가 있지. 그게 한번 살아가면서 이제 좋지는 않지. 이해는 하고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그게 쉽지는 않아요. 이 사람 못 산다 소리 나와요.
헤어진다 뭐 한다 이런 얘기는 안 나오고 있거든요.
지금 보면 관재구설이 보이거든요. 근데 올해는 아니야. 이 사람 살다가 분명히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또 무슨 소리 나와요. 안 좋은 일이 또 나와요. 여자하고 헤어진다든가 뭐 이런 게 또 나올 수 있어요.
이분 어떤 분이냐면 배우 강경준님이라고 아세요?
몰라.
아들들이랑 육아 예능에 많이 출연했어요.
예.
그런 의혹이 터지니까는 지금 이미지가 되게 말이 아니거든요.
남자인데 사주를 보면 다 물바다거든요. 주체를 못해요. 물이 많아서. 이런 게 하면은 여자를 많이 밝힐 수 있죠. 밝혀요, 여자를.
이분 그 지금 소송 중이에요. 이 소송은 좀 어떻게 끝날까요?
지금 이제 소송 중이잖아요. 이 소송이 어떻게 본다면 올해 괜찮게 잘 넘어갈 수는 있어요. 더 막 엮여서 막 이렇게 안 좋게 이러는 것보다 좀 마무리는 좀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
음, 결혼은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요?
뭐 말은 안 해도 좋진 않지. 뭐 그게 좋겠어요. 이제 이 사람들도 이제 쌓이고 쌓이면은 이게 폭발을 해요. 그러면은 못 산다 소리 나오지. 이 사람 분명 못 살아요. 그 여자하고. 지금 사는 여자하고도 못 살아요. 나오는 게 지금 삼 년, 삼 년 정도 되면은 터질 것 같아요.
이 배우 생활을 좀 어떻게 할까요?
누가 그런 사람 불러서 쓰겠습니까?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정신 차려야지. 어쨌든 사람이 서로가 이렇게, 어? 서로가 손이 맞아야 이렇게 되는 일이거든요. 진짜 이런 일들은 없었으면 좋겠어요. 결혼하다가 바람 핀다는 이런 자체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욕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 좀 안 하고 진짜 여자가 용서를 해준다면 진짜 착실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